지난 구월 이일부터 사일까지 기쁜 소식 대구교회 김진성 목사가 온두라스를 방문했습니다. 이일 오후 김진성 목사는 마리아 안토니아 부통령과 네 번째 면담이 진행됐습니다. 마리아 부통령은 지난 이천십팔 년 구월 한국에서 만났던 박옥수 목사의 안부를 물으며 김진성 목사 일행을 반갑게 맞이했습니다. 면담 후 대통령궁 다목적 홀로 자리를 옮겨 온두라스 사회개발부, 문화부, 안전부 등 직원 칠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김진성 목사의 마인드 강연이 있었습니다. 마음의 여섯 단계와 자만을 주제로 한 마인드 강연이 진행됐고 마음의 세계를 설명했습니다. 또한 이일과 삼일 저녁에는 온두라스 기독교 지도자 모임 씨엘에프가 있었습니다. 김진성 목사는 온두라스 씨엘에프에서 회개와 믿음을 주제로 복음을 전했습니다. 김진성 목사의 이번 온두라스 방문을 계기로 머지않아 온두라스에 복음이 가득 찰 그날이 기대됩니다. 굿뉴스티비 박보부입니다.